2023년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지금도 싸우고 있죠. 와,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 오래 가긴 한다. 그쵸? 이런 거 보면서 좀 우리나라도 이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 살짝. 왠지 우리나라가 굉장히 작잖아요. 전쟁이 나면 그 우리나라 민족 특성상 쉽게 고분고분 지지 않을 것 같아. 우리나라 전쟁 나면 바로 다 도망갈 때, 저는 근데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실제로 전쟁이 나면 막상 그렇게 도망가는 사람이 그렇게 별로 없을 것 같다. 뭐 연평도 사건인가? 군복 꺼내면서 언제든지 막 다시 들어갈 준비 됐다. 막 전쟁 직전까지 갔을 때 막 잘 싸울 것 같긴 해요. 물론 안 싸웠으면 좋겠는데 해외 국가들이 보면 우리나라 쉽게 못 볼 것 같긴 합니다. 댓글창만 봐도 와, 여기는 <laughs> 인간이 아니다. <laughs> 아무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이 한창일 때 인터넷에 미국 우크라이나전 비밀 문건이 유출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미국의 군사 기밀이 막 돌아다니는 거야. 이게 자료가 유출됐을 때 미국의 반응. 자, 현실 부정. <laughs> 그거 가짜임. 이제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죠. 자, 근데 더 큰 문제가 있었던 거는, 자, 이 정보만 유출된 게 아니었어요. 미국 정부가 동맹국을 도청한 정황이 담긴 문서들도 같이 유출되었습니다. 이 동맹국들에서도 조사를 해보겠죠? 사실이야. <laughs> 사실 같아. 그러니까 이 말도 무슨 말이에요? 아, 얘도 사실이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미국이 발칵 뒤집히죠. 자, 그러면 미국은 어떻게 할까요? 자, 미국은 정말 무서워요. 잡아야 되면 이 악물고 잡는 게 미국입니다. 이걸 유포한 근원지를 찾기로 해요. 어디서부터 퍼왔는지 게시글을 올린 사람을 잡아다가, 야, 그거 어디에서 가져온 거야? 저 여기서 가져왔는데요? 그럼 그 사람 잡아다가 어디서 가져온 거야? 착착착착 타고 올라가. 찾아 올라가다 보니까 어디가 발견되었느냐? 최초 유포지가 디스코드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자, 범인을 검거하게 되었는데 그 이름이 바로 잭 더글러스 테이세이라라고 합니다. 자, 저는 잭이라고 할게요. 자, 이분이 잭이라는 분이고요. 그 당시에 공군 일병이었습니다. 공군 제복 입고 있죠. 아, 역시 공군 제복 멋있어요. 자, 어떻게 이 정보가 유출되었는가? 자, 이 사람이 간첩이었는가? 아닙니다. 간첩도 아니었고요. 이 잭은 코로나19 때 어디 놀러가지도 못하죠. 집에만 있죠. 친구들도 못 만나. 그러니까 어떡하겠어요? 여러분들을 상상해보세요. 유튜브 봤죠? <laughs> 방송 봤죠? 그쵸? 자, 이 잭도 똑같아요. 그때 한창 유튜브를 즐겨보고 있었는데 그때 즐겨보던 군사 유튜버가 있었습니다. 자, 그 군사 유튜버가 디스코드 채널을 만들어요. 근데 이 잭은 이 디스코드 채널의 관리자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관리자여서 여기에다가 그런 글을 올리는 거예요.
자기 사격하는 영상, 뭐 내가 진짜 실제 군인인데 정부 기밀 정보? 저거 맨날 뭐 지겹다 지겨워. 자, 여러분들은 복 받은 줄 아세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했어. 자, 근데 사람들이 우와 님 짱이에요 막 이런 반응인데, 자, 이 분위기에 취해서 어떻게 해요? 제가 하면서 입을 털기 시작합니다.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말하지 마세요. 아, 여기에서 이런 정보가 있었습니다 막 하면서 군사 기밀을 채팅으로, 텍스트로 유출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시청자들이 우와 님 짱. 자, 근데 맨날 디스코드 하면서 그 반응에 취하는 거지. 자, 그 반응에 취하면 맨날 기밀 정보를 올려야 되잖아. 근데 이 기밀 정보 글로 작성해서 올리려면 얼마나 피곤해요. 사진 찍어서 올리면 얼마나 깔끔해. 점점 지나니까 이제 이것도 힘드니까 사진으로 <laughs> 유출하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이 군사 기밀을 사진으로 찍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거잖아요. 자기 일하는 곳에서는 핸드폰을 제출한다고 합니다. 핸드폰을 못 쓴대요. 자, 그럼 이거 사진 어떻게 찍었습니까? 이 군사 기밀 정보를 가방에다가 넣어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찍어서 올렸다고 합니다. <laughs> 그 핸드폰을 못 쓰니까 가져와서 찍어서 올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올리니까 디스코드에서는 완전 유명인이었어요. 왠진 모르겠는데 이 밀덕들이라고 이야기를 좀 하면 이건 비하 발언은 아닙니다. 이 밀리터리 덕후라고 하죠. 군사 정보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에 굉장히 뭔가 흥분하나 봐요. 그 정도면 그냥 군대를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계속 사진으로 유출을 하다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디코방에 루카라는 사람이었어요. 루카라는 분이 그동안 이 사람이 올렸던 사진들을 다른 채팅방에 올려버리게 됩니다. 이 잭이 올렸던 방은 비공개 채널이었거든요. 24명인가 정도밖에 없었대요. 근데 다른 채팅방에다가 이 사진을 퍼가지고 올린 거예요. 왜 그랬겠어요? 뻔하죠. 어디 서버에서 분명히 시비가 털렸겠죠. <laughs> 내가 아는 지인이 말이야, 군대에서 일하는 사람이야. 1급 기밀정보? 그거 다 아는 거야 나. 어? 하니까 뭐라고 해? 딱 이렇게 오니까 발작 버튼. 그래서 그대로 사진을 쭉 올린 겁니다. 그래서 이 사진이 거기에서 시작해서 이곳 저곳 포첸 이곳 저곳 저곳 다 퍼지게 된 겁니다. 이분이 잡힌 사건도 굉장히 좀 웃긴데요. 이 FBI가 디스코드 채널에서 이 사진이 유포된 거를 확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잡아야 되잖아. 어떻게 잡았을까? 자, 이 FBI가 디스코드에 협조를 요청합니다. 과연 디스코드가 협조를 했을까요?
그럼요. 유출한 계정의 신원 정보를 그대로 전부 다 제출을 하게 됩니다. 아주 보기 좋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보고서 파일로 해서 PPT로 FBI로 딱 보냅니다. 확인을 해보는데 FBI가 좀 당황을 해. 디스코드 아이디가 무엇이었냐? 잭 테세이라. 디스코드 아이디를 실명으로 쓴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게임 아이디를 김한수라고 쓴 거죠. 자기 실명을 그냥 거기다가 그대로 박아버려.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디스코드 프로필을 보면 자기가 어떤 부대 공군에서 일병이라는 거를 올리고 자기 거주지, 그러니까 자기의 신상 정보를 정확하게 게시를 하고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자기 이름에, 거주지에, 직업에 공개로 해가지고 당당하게 쓰고 있던 겁니다. 이 계정으로 사진을 올리고 있었던 겁니다. 자, FBI가 당황스럽긴 한데 어떡해요? 잠깐, 이거 함정인가? 혹시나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일단 잡아야겠다. 그래서 이 FBI가 검거 작전을 세워요. 왜냐면 이거는 분명히 함정이다. 얘는 이거 분명 함정이야. 누가 본명으로 디스코드를 이용해. 그냥 대충 가서 잡으면 분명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함정에 빠질 것이다. 군사 1급 기밀 정보를 지금 유출하고 있는 범죄자인데 돌발 행동을 할 수도 있잖아요. 테러범일 수도 있는 거고. 이 FBI가 진짜 치밀하게 작전을 짭니다. 어떻게 작전을 짜냐? 잭이 도망갈 수도 있고 하니까 출근하는 길, 자, 출근하는 동선을 파악해놔. 그리고 그 동선에 숨어 있어. 잭이 출근하는 길에 기습적으로 가가지고 체포를 하겠다. 자, 이 검거 작전을 세웁니다. 그래서 FBI가 이 잭이 출근하는 길목에서 잠복 작전을 시작해요. 자, 이제 잭이 출근하면 돼. 잭이 출근하면 되는데, 뭐라? 잭이 출근을 안 한다? 이거 무슨 일이야? 뉴스를 보니까 뉴스에서 1급 기밀 유포자 신원 정보입니다 라고 하고 올려버렸어. 언론에서. 에? 언론이 어떻게 알았어? FBI는 분명 언론에게 얘기한 적이 없거든요. 어떻게 알았지? 자, 언론사가 자체적으로 이 정보가 어디서 유포됐는지 역추적을 하다 보니까 아니, 너무 쉽게 아는 거야. 이건 뭐 수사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게다가 그 계정 이름도 실명이야. 자, FBI 어떻게 했어요? 아, 이거 작전이 지금 이거 꼬이는데, 아, 어떡하지? 안 되겠다. 그러면 잭네 집에 가가지고 얘를 잡아야겠다. 근데 어떻게 잡느냐? FBI는 철저합니다. 이 잭을 조사하다 보니까, 자, 이 잭은 무기 애호가였어. 그러니까 디스코드 채널에서도 밀리터리 덕후였거든요. 각종 무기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얘네 집에는 분명 불법 무기들이 있을 거야. 폭탄도 있고 아마 지하 벙커가 있어가지고 그 지하 벙커에는 수십 명의 테러범들이 그 안에 있을 거야. 그러지 않고서는 이렇게 당당하게 군사 1급 기밀을 유포하지 않겠지. 그래서 FBI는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이겁니다.
자, 이 잭을 잡기 위해서 장갑차를 끌고 갑니다. <laughs> 자, FBI는 장갑차와 군대를 끌고 가요. <laughs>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이게 잭입니다. 딱 쳐들어갔어. 쳐들어갔는데 어라? 잭이 집안에서 컴퓨터하고 있었던 거야. 장갑차 가졌으면 태워라도 주지. 그쵸? 옆에 태워라도 주지. 이거 뭐 민방하게 지금. 아, 밀덕이면 장갑차 실제로 봐서 기분 좋았으려나? 일리가 있네요. 그래도 잡는 거 이제 미안하니까 야, 기분이다. 야, 이게 진짜 장갑차다. 야, 보고 가라. 뭐 요런 느낌이었을까요? <laughs>